자, 이 문제에서 일단 생성된 C의 질량이 같다는 건 반응한 양이 같다는 거죠. 자, 반응한 양이 같다. 여기서 이제 두 조건에서 요 둘 중에 작은 양 얘가 다 반응을 했고 이 둘 중에 작은 양을 택하고 싶은데 이 양이 다 같으니까 12가 반응했다는 거죠. 그래서 12하고 W가 반응했다는 거고, 자, 첫 번째 B, B, C, C 얘가 12리터 있었고 W 있었는데 반응을 12리터 반응하고 W 반응해서 생성물만 나왔어요. 근데 전체 부피가 24리터니까 자, 얘하고 얘의 비를 보면 1대 2죠. 1대 2. 자, 요거 기억하고 두 번째 BB, EC 여기에 12리터 2W인데 12 반응하고 W 반응하고 W 남고, 자, 12가 반응하면 24가 나오는데 이 전체의 부피가 36리터죠. 따라서 얘가 12리터라는 거죠. 그러면 얘는 2분의 1몰이라는 겁니다. 왜냐? 1몰의 부피가 24니까. 그러면 B의 분자량은 2분의 1몰이 W니까 1몰은 2W겠죠. 자, 그러면 2W 나누기 B 더하기 C죠. 그러면 얘는 이제 12가 W니까 이것도 12리터라는 거죠. 부피비가 계수비니까 1대 1대 2. 따라서 B값이 1이 나오고 C가 2가 나오죠. 그래서 3분의 2 W가 답입니다.